안녕하세요. 바람피는 여자들 입대 행동 특징. 여자 호감 확인, 여자심리. 현명한 남자라면 매력적인 남자가 되어 여자를 선택하는 남자가 되어야 한다. 바람피는 여자들의 특징을 함께 살펴보자. 일. 바람피는 여자들의 특징은 먼저 핸드폰이다. 바람피는 여자들의 특징 첫 번째는 함께 있을 때에 핸드폰을 자주 보는 경우이다. 물론 여자들이 핸드폰을 옆에 끼고 사는 게 당연하지만 자신의 핸드폰을 공개하지 않고 무언가 숨기는 것 같다란 느낌이 들면 연락하는 남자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휴대전화의 비밀번호를 설정한다. 삼. 전화번호를 확인하고 전화를 받지 않는다. 사. 잘못 걸려온 전화가 자주 온다. 오. 평소 모임이 없던 사람이 모임과 동창회 등의 약속이 수시로 잡힌다. 평소 만나지 않던 친구들을 자주 만나게 되고 만남의 약속 장소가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다. 육. 평소 사용하지 않던 향수를 사용하고 화장품이 늘어나고 집 밖으로 외출이 많다. 칠. 세련된 옷들을 많이 구입하고 의상에 각별히 신경을 많이 쓴다. 팔. 금전적 지출이 늘어나고 뭉칫돈이 빠져나간다. 구. 너 없어도 된다라는 말을 자주 한다. 누날 너 없어도 괜찮아라는 뉘앙스의 말을 그녀가 하기 시작했다면 바람의 징후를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굳이 너란 남자 한 명 없어도 나는 다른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고 혹은 이미 다른 남자가 있을 수 있. 십. 헤어지자는 말을 남발한다. 않고 헤어지자는 소리가 쉽게 나오면 의심을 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싸울 일이 분이 살아갈 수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